별의 진화예요. 원래대로 하면 뭐부터 가야 돼? HR도부터 가야 돼. 근데 선생님은 순서를 뒤바꿉니다. 왜냐면 HR도에 나오는 주계열성이 뭐고 적색거성이 뭐고 백색왜성이 뭔지를 알아야지. 그지? HR도를 얘기할 거 아니야. 순서가 난 왜 그따가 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선생님 별의 진화부터 먼저 할 거예요. 뒤에 하고 그 다음에 HR도 하고요. 그죠? 자, 별의 진화는 여러분들이 통합과학 때 배웠는데 당연히 기억이 안 나시겠죠? 그죠? 통합과학도 이거 작년 한 3월 뭐 이때쯤 배웠을 테니까. 그지? 맞아? 그래서 그냥 너네가 이거에 대한 내용이 머릿속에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하고 나갈게요. 알겠어? 그게 서로가 속 편합니다. 그죠? 1번. 제일 먼저 뭐부터 알아야 돼요? 성간물질. 성간물질이 뭡니까? 별과 별 사이에 있는 물질이죠. 사이가 한자죠? 별과 별 사이에 있는 물질. 뭐야? 우주공간에 있는 물질. 그렇잖아요. 그래서 성간물질은요, 대부분 다 기체 상태로 존재하고요. 그죠? 거의 대부분 다 누구랑 누구였죠? 수소하고 헬륨이 거의 대부분이었죠. 니네가 통합과학 때 빅뱅 기억납니까? 그치? 우주가 빅뱅으로 만들어졌을 때 수소하고 헬륨의 질량비가 몇 대 몇? 수소하고 헬륨의 질량비가 몇 대 몇? 3대 1. 그치? 개수비는 몇 대 몇? 12대 1. 됐어요. 알겠어? 자, 그래서 우주 공간에서는 누가 가장 많다? 수소하고 헬륨이 가장 많습니다. 알겠습니까? 됐니? 근데 얘가 왜 중요하냐? 얘네들이 뭉쳐서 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성간물질이 결국에는 뭐가 된다? 별에 뭐가 된다? 재료가 된다. 이것만 알자고요. 알겠어? 그 다음에 2번 성운이에요. 성운이 뭐죠? 문자가 무슨 문자? 구름 문자. 그러면 별이 구름처럼 많은 거죠. 그죠? 아니라고요. 별이 많은 건 뭐라고요? 성단. 별들의 단체, 성단. 그래서 뭐 구상성단이니 산개성단이니 그게 별들이 많은 거고요. 성운은 뭐가 많은 거예요? 그래. 성간물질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많아서 마치 구름처럼 보이는 거야. 그치? 맞아? 성운의 종류도 여러 가지예요. 발광성운, 반사성운, 뭐 암흑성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알겠어? 근데 그 중에서 누구를 갖다가 우리는 조금 한번 들어둡시다. 암흑성운을 갖다가 우리는 조금만 한번 봅시다. 암흑성운이라고 그래서 니네 그림 많이 봤을 거야. 말대가리 성운이라고. 그치? 말머리 성운. 그치? 시커멓게 보여요. 왜? 저 뒤에서 오는 별빛마저도 차단이 되는 거야. 그치? 그만큼 뭐가 많다? 얘는 성간물질이 특히나 많아요. 특히나 많고 얘는 온도가 낮습니다. 자, 온도가 낮은 게 뭐가 중요한 거야? 성간물질은 다 기체라고 해요. 그죠? 기체들이 온도가 낮으면 기체 분자 운동이 활발하지 못하겠지. 그치? 그 얘기는 뭐야? 잘 뭉친다는 소리죠. 그죠?
잘 활발하지 않으니까 잘 뭉칠 수 있다고요. 성간물질도 많고. 그지? 그래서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별 탄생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많이 일어난다고요. 알겠어? 다른 데서는 안 일어나는데 여기서는 별들이 많이 만들어진다. 암흑성운 하나만 기억하자고요. 알겠어? 자, 그럼 이제 3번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누구야? 원시별. 여기 성운이 이렇게 있어요. 되니? 성운이 암흑성운으로 쳐봐. 알겠어? 니네가 옛날에 통합과학 때 배웠어요. 별의 가장 마지막이 뭐였죠? 별의 죽음. 초신성 폭발. 기억납니까? 아니, 몰라 상관없어. 그냥 초신성 폭발한 게 있어. 그때 뭐가 만들어지냐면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져요. 26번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진 게 초신성 폭발이야. 그래서 빵 터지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외부에 있는 무거운 물질을 온갖 우주로 다 보내버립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남은 핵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중성자별이 되든가 블랙홀이 되는 거예요. 됐죠? 좋아요. 얘 빼고, 얘 빼고. 빵 터지면 무거운 원소들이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다가 성운의 어느 지점에서 멈췄다고 가정해 봅시다. 맞아? 그럼 얘는 무거운 물질이지. 그지? 질량이 크다고요. 질량이 크면 주변 물질을 당기죠? 무슨 힘? 중력. 그지? 맞아? 그럼 얘네들이 막 뭉치기 시작할 거네. 그럼 와, 더 무거워지네. 그지? 그럼 중력이 더 커지겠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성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수축을 해버립니다. 되나요? 그래서 막 뭉쳐버린 단계, 쟤를 갖다 우리 뭐라고 하자? 원시별이라고 얘기합시다. 되나요? 그러면 원시별은 결국에 중력이 어떻게 되는가? 작용해서 성운이 수축하는 거잖아. 그지? 맞아? 성운이 수축하는 거야. 되나요? 가운데 중심으로. 알겠어? 그 중력에 의해서 성운이 쪼그라드는 걸 갖다가 네 글자로 이제부터 우리는 뭐라 부르자? 중력. 뭐라고 부르자? 수축이라고 부르자라는 거야. 됐니? 그래버리면 자, 우리가 자, 여기 있던 게 여기까지 수축한다고 쳐봐. 알겠어? 그럼 내가 이 별의 표면에 있다고 쳐봐요. 알겠어? 그러면 이 기체의 높이가 낮아지는 거지. 그렇잖아. 높이가 낮아지는 거랑 똑같잖아. 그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죠? 또는 물리를 안 한 사람은 모르겠지만 결국에 높이가 줄어든다는 거는 그 물체 위치 에너지가 줄어든다는 소리야. 포텐셜 에너지, 위치 에너지가 줄어드는 소리야. 알겠어? 그래서 중력 수축이 일어나면 뭐가 줄어드는, 델타는 변화량이야. 변화량이야. 줄어드는 위치 에너지, 한마디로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이 뭐로 터져 나오는 거라고요.
알겠어? 그래서 얘가 쪼그라들면서 밖으로 에너지를 갖다가 방출하기도 합니다. 전혀 방출 안 하는 건 아니야. 방출 안 해버리면 우리 관찰하기도 힘들어. 알겠어? 나와. 하지만 우리가 말하는 그 별 반짝반짝 걔는 아니야. 걔는 핵융합 반응이 진행돼야지 별이야. 알겠어? 그 전 단계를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중력 수축에 의해서 줄어드는 위치 에너지가 에너지로 터져나오는 걸 갖다 우리 뭐라고 한다? 원시별이라고 얘기하고, 자, 어떤 물체가 이제부터 이 뒤에서 계속 나오는데 애가 커져요. 커집니다. 덩치가 커져요. 그럼 내부 온도는 어떻게 됩니까? 무조건 떨어져요. 이걸 갖다 이제 단열 팽창이라고 얘기하는데, 편하게 얘기하면 내가 커진다라는 거는, 팽창한다라는 거는 내가 외부 공간을 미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외부 공간을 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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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라고. 그치? 외부 공간을 민다라는 건 외부 공간한테 일이라는 걸 해주는 거야. 그래서 물리 시간에 열역학 배우는 애들은 같은 경우는 이걸 배워요. 알겠어? 기체가 외부에게 해준 일. 맞아? 한마디로 편하게, 지금 우리가 물리 시간 열역학 시간이 아니니까. 알겠어? 편하게 팽창한다는 소리는 내가 내 에너지를 사용해서 외부 공간을 미는 거예요. 그럼 내 에너지는 커져요, 작아져요? 작아지겠지. 그러니까 내 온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떨어지는 거예요. 반대로 쪼그라들면 어떻게 돼 있어요? 외부 공간이 나한테 일을 하는 거라고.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내 에너지는 어떻게 됩니까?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별의 온도가 어떻게 된다? 점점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되나요? 이게 원시별이에요. 알겠어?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성운 아는 거고요. 원시별이 뭐라고요? 누가 수축하는 거야? 성운이 수축하는 거야. 성운. 성간물질이 많아요. 별의 재료가 많아요. 그 별의 재료들이 수축하는 거야. 되니? 자, 일단은 그 별이 왜 수축하는 거야? 중심에 무거운 물질 누구 때문에? 걔가 만들어내는 중력 때문에 수축하는 거야. 그치? 그걸 네 글자로 뭐라고 한다? 중력 수축. 됐어요? 결국에 중력 수축한다는 소리는 위치 에너지가 줄어드는 거야. 그치? 그걸로 얘가 빛을 내기도 하고 내부 온도도 올라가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내부 온도가 상승하고요. 그 다음에 일부의 빛을 방출하기도 합니다. 그 단계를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하자? 원시별이라고 하자. 됐죠? 그러면 원시별 단계를 거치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내부 온도가 계속 올라간단 말이야. 그치? 그러다가 얼마가 되면 1000만 켈빈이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핵융합 반응을 해요. 알겠어? 그 단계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하자? 주 주계열성이라고 하자. 뭐라고 얘기하자? 주계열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얘가 미친 듯이 중요한 놈이에요. 됐어요? 어? 그러면 언제부터 주계열성이냐? 그지? 원시별에서 주계열성을 넘어갈 때 언제부터냐? 내부 온도가 얼마? 1000만 켈빈 이상이 될 때부터 뭐가 되는 거야? 주계열성이라고 얘기해요. 되나요? 왜 1000만 켈빈이 중요하냐? 1000만 켈빈에 도달하면, 맞죠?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얘는 내부에서 무슨 반응을 한다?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합니다. 되나요? 수소 핵융합 반응은, 자, 핵이 융합을 하는 거야. 그지? 근데 누가 수소 핵이 융합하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말이 뭐가 되는 거야? 재료가 되는 거야. 야, 탄소 핵융합이야. 탄소 핵을 만들어내는 거야? 아니야. 탄소 핵이 재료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앞에 있는 말은 재료가 들어가는 겁니다. 수소 핵융합. 그래서 얘는 4개의 수소가, 수소 4개가 모여서 뭐로 바뀌면서 H, 헬륨으로 바뀌면서 누가 나와요? 에너지가 나옵니다. 되나요? 그럼 에너지가 왜 나와요? 그죠? 에너지가 왜 나오냐? 에너지가 나오는 가장 중요한 이유 뭐다? 질량 결손이에요. <laughs> 통합과학에도 저게 잠깐 나오거든요. 이 앞에 수업하는 애가 이게 질량 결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왔어. 아씨, 그러면 이제 이거를 설명해야 되는 거잖아. 질량 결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근데 주관식에 봤더니 아휴, 아 정말 하기 싫었구나. 설명하시오. 질량이 줄어드는 것 이렇게 써놨다고. 아우, 그게 차라리 질량 결손이 뭐냐 하면 질량이 결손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 뭐야 그게, 그지? 맞아? 에너지 보존이 뭐니? 에너지가 보존되는 거예요. 뭐 이런 거잖아. 아, 질량 보존이 뭐야? 질량이 보존되는 거예요. 질량 결손이 뭐야? 질량이 줄어드는 거예요. 뭐, 씨, 아유. 아, 얘가 하기 싫었구나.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자, 질량 결손이에요. 아, 갑자기 생각, 나중에 얘기할게요. 알겠어? 끄고 얘기해줄게. 알겠어? 질량 결손이야. 뭔 소리냐? 질량만 따지잖아. 질량만 따지면 수소 4개의 원자핵, 원자핵이에요. 이거 전자 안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헬륨 원자핵 하나를 질량을 비교해 보잖아. 그러면 질량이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큽니다.
맞아? 그러면 4개의 수소가 헬륨으로 바뀔 때 어떻게 돼? 질량이 줄어드는 거지, 그지? 그 줄어드는 질량이 뭐로 전환되는 거야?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E는 mc square에 의해서. 됐어요? 요 공식은 하도 지겹도록 많이 들어봤죠, 그죠? 누가 만들어낸 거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서 나온 공식이에요, 그죠? 자, E가 누구라고요? 에너지, M은요? 질량, C는 광속의 제곱이에요. 늘 이제 지겹도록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이 공식을 볼 때는 어떻게 봐야 된다? 요렇게 보시라고요. 요렇게. 누구랑 누가 똑같다? E하고 M하고 똑같다. 에너지가 곧 질량이고요. 질량이 곧 에너지예요. 질량이라는 개념과 에너지라는 개념은 다른 개념이 아니라 완벽히 똑같은 개념이야. 질량이 곧 에너지고 에너지가 질량이야. 맞아? 근데 질량 값을 에너지 값으로 바꾸려면 상수야. 이거 상수 왜? 광속이라는 거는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로 정해져 있어요. 그죠? 그 광속의 제곱이라는 상수를 곱하면 질량 값이 에너지 값으로 바뀐다는 거야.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된다는 개념이 아니야. 에너지하고 질량은 완벽히 동일한 개념이라고요. 근데 그 값, 숫자 값은 다르다고요. 그러면 질량 값을 에너지 값으로 환산할 거야? 그럼 광속 제곱 곱하라고요. 알겠어? 그 의미로 받아들여야 돼. 그래서 이 공식 이름이 뭐가 되는 거야? 질량과, 얘는 뭐야? 질량과 에너지. 무슨 법칙? 등가 법칙이라고 얘기한다고. 등가 법칙이라는 게 뭐야? 같다고요. 질량이라는 애랑 에너지라는 애랑 같은 놈이라고. 알겠어? 그래서 줄어드는 질량에다가 광속의 제곱을 곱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에너지 값이 나온다고요. 알겠어? 그 에너지가 터져 나오는 거야. 됐니? 그래서 그 수소핵융합 반응이 진행될 때 이제 뭐가 나오는 거야? 빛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알겠어요? 나중에 이제 문제 찌질하다 보면, 아니다, 어떤 문제 보면 아예 얘네들의 질량을 다 주어주고, 다 주어져. 그리고 계산해라. 이렇게. 뭐까지? 이 별의 수명까지 계산해라. 이런 문제 있어요. 아, 나중에 보면 알아요. 일단 딱 보면 이렇게 길어요. 그런 다음에 욕이 막 나와요. 막, 어우, 씨. 막 가운데 이렇게 뭐 구멍구멍 떠 있고 여기서 얼마가 들어가야 되고. 한 번만 풀어보면 돼요. 알겠어? 고민하지 마. 그 유형 문제에서 제일 어려운 걸 줄게요. 알겠어? 어? 그럼 그거 보면 일단 욕을 한바탕 하시고요. 그 다음 그거 따라가 보시면 됩니다. 알겠어? 됐죠? 요게 주계열성이에요. 자, 그러면 주계열성에서는 좀 더 봐야죠. 뭘 갖다가?
주계열성의 누구? 정역학적 평형이란 걸 갖다가 좀 봐야 돼요. 주계열성의 정역학적 평형이란 게 뭐냐 이거지, 그지? 이거 개념 잘 잡으셔야 됩니다. 왜? 거성에서도 정역학적 평형 나와요. 알겠어? 어? 그렇기 때문에 주계열성부터 제대로 잡고 갑시다. 자, 주계열성 내부의 핵이에요. 자, 가장 안쪽에 코어 핵이에요. 여기서 무슨 반응이 일어난다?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고요. 그리고 이 별 자체도 중력이라는 놈을 질량을 갖고 있지, 그지? 그러니까 중력을 갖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바깥쪽에 있는 애들은 중력에 의해서 안쪽으로 끌어당겨지려는 힘을 받겠죠. 그렇죠? 걔를 갖다가 이제부터 우리는 뭐라 부른다? 아까 나왔던 중력 수축이에요. 중력 때문에 쪼그라들려고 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안에서 핵융합 반응 빵빵빵빵 터진다고 생각해. 그냥 편하게. 반응이 일어나서 에너지가 막 터져 나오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안쪽에서 편하게 얘기하면 폭발이 일어나는 거야. 안에서 폭발이 일어나고 에너지가 터져 나오면 바깥에 있는 기체는 바깥쪽으로 밀리겠죠. 그죠? 되니? 얘를 갖다가 선생님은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수소 핵융합 팽창값이라고 얘기할 거야. 수소 핵융합에 의해서 기체가 팽창하려는 압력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됐어? 그러면 자, 내부 온도가 1000만 켈, 처음에 중력 수축으로 막 쪼그라듭니다. 그지? 그러다가 막 온도가 올라와서 1000만 켈빈이 딱 되면 그때부터 뭐가 나오는 거야? 에너지가 터져 나오면서 수소핵융합 팽창값이 나타나기 시작하겠지. 맞아? 맞아? 근데 바로 얘랑 얘랑 똑같아지는 게 아니에요. 가정을 해봅시다. 처음에 중력 수축값이 100이라고 쳐봐요. 얘가 줄어들려는 정도를 100이라고 쳐봐. 이제 1000만 켈빈 딱 됐어, 그지? 그럼 이제 팽창값이 생기기 시작하겠지. 처음에 팽창값이 10이라고 쳐봐요. 됐어요? 그럼 어느 게 더 커요? 중력 수축이 더 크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조금 더 쪼그라들기 시작하겠지. 그지? 1000만 켈빈 딱 되면 그 다음에 주계열성이 되긴 되지만 그 다음부터 바로 그냥 얘가 어떻게 되는가 크기가 일정해지는 게 아니라고요. 맞아? 그러면 조금 더 쪼그라듭니다. 그럼 내부 온도가 조금 더 올라가겠지? 아니 다시요. 쪼그라들면요 내부 온도 올라가잖아. 온도가 올라가면 모든 반응은 온도가 높아지면 반응을 더 잘해요. 알겠어? 그러면 수소핵융합 팽창이 더 많이 일어나겠지? 그럼 이 팽창값이 10에서 뭐 50으로 더 커질 거라고. 맞아? 내부 온도는 더 올라가고. 그러면 150이야. 멈추니? 아니야. 조금 더 찌그러져. 더 쪼그라들면 온도가 또 올라가겠지. 그지? 맞아? 그러다가 얘가 점점 그러면 온도가 높아지니까 반응을 더 잘해서 수소핵융합 팽창값은 점점 커지다가 어느 순간인가 딱 중력 수축과 같아지는 시점이 존재하지.
맞아? 맞아? 그러면 중력 수축과 수소 핵융합 팽창값이 같아지면 더 이상 쪼그라들어요? 안 쪼그라들어요? 안 쪼그라들어요. 그죠? 그럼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가. 그럼 더 이상 수소 핵융합 팽창값도 더 이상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가서 멈춰버린다고. 멈춰버리는 게 반응이 멈추는 게 아닙니다. 쪼그라드는 게 멈추는 거야. 알겠어? 그때를 역학적 평형이라고 얘기한다고. 맞아? 근데 동역학적 평형이란 게 있어요. 동역학적 평형 우리 어디서 들어봤는데? 그리고 화학 시간에 뭐야? 동적 평형. Dynamic equilibrium. 맞아? 동적 평형. 그게 뭐야? 날아가는 놈하고 줄어드는 놈하고 똑같으면 우리가 눈에는 얘네들이 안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되는 거야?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거잖아. 동적 평형들 많잖아. 용해 평형도 있고 그다음에 상평형도 있고 많잖아. 근데 얘는 가고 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멈춰있는 평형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역학적 평형이라고 얘기한다고. 동역학이 아니라. 알겠어? 그러면 주계열성의 정역학적 평형이라는 건 뭐야? 안으로 쪼그라드는 중력 수축과 밖으로 팽창하려는 수소 핵융합 팽창값이 어떻게 되는가? 둘이 같아지는 거라고. 그지? 그래서 더 이상 내부 온도가 올라가 안 올라가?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내부 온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일정해지고요. 그쵸? 크기도 어떻게 되는 거야? 일정해지면서 안정적으로 빛을 내는 상태를 갖다 우리는 뭐라 부른다? 정역학적 평형이라고 얘기해서 태양은 이 온도가 1500만 켈빈이 될 때 멈춰버린 거예요. 되나요? 그러니까 모든 주계열성들마다 온도가 다 달라요. 왜? 같아지는 시점이 틀려질 테니까. 이해가요? 그래서 1000만 딱 되면 그냥 멈추는 게 아닙니다. 알겠어요? 그 별의 질량에 따라서 수소 질량에 따라서 뭐가 달라? 중력 수축값이 다르겠지, 그지? 그럼 나중에 핵융합과 팽창과 같아지는 시점의 온도도 달라진다고요. 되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얘기합시다. 자, 주계열성의 질량이 커요. 그잖아. 주계열성의 질량이 크다는 소리는 뭐냐면 어떤 애는 성운이 요만큼 뭉치는 거, 어떤 애는 성운이 이만큼 뭉쳤어. 그러면 A하고 B가 나중에 결국에 주계열성에 도달했을 때 질량이 누가 더 큽니까? B가 더 크겠지. 그치? 더 많은 성운이 뭉쳤으니까. 니네 눈싸움 한다고 생각해봐. 더 많은 눈을 끌어모으면 덩치가 클 거 아니야. 알겠어? 그렇게 질량이 큰 주계열성이라면 뭐가 크겠어요? 중력 수축값도 크겠지, 그치? 맞아? 그러면 나중에 봐봐. 중력 수축에 대항해서 생기는 누구까지? 수소, 핵융합 팽창값도 커지겠지. 결국에는 뭐야? 주계열성이라면 정역학적 평형에 도달할 테니까. 맞아? 어? 그러니까 결국에 더 내부 온도, 안쪽의 온도가 높은 상태에서 평형을 이룬다고요. 됐어요? 그러면 내부 온도만 높아요? 내부 온도가 높으면 누구도 높겠어? 당연히 표면 온도가 높겠네요. 맞아요? 어! 표면 온도가 높아. 뭐 떠올라? 뭐 떠올라? 뭐 떠올라? 분광형에서 어느 쪽으로? O쪽으로. 그치? 색지수는 더 낮아지는 거지. 마이너스 쪽으로. B-V는 더 낮아지는 거죠. 그죠? 됐어? 이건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 거야. 온도 얘기 나오면. 알겠어? 됐니? 오케이. 그래서 내부 온도도 올라가고 표면 온도도 올라갑니다. 됐나요? 그 대신 내부 온도가 올라가면 수소핵융합 팽창 반응을 더 많이 하죠. 그렇죠? 맞아? 그러면 자, 누구? 수소핵융합 팽창의 재료인 수소를 갖다가 어떻게 되겠어? 빨리 소진을 한다고 써버린다고요. 알겠어? 그래서 주 계열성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짧아지는데 걔가 전체 별의 수명이 짧아지는 거예요. 왜? 주계열성에서 얘네들은 별 수명의 몇 프로를 90%를 다 이 시기에서 지나요. 알겠어? 전체 수명이 100년이라고 치잖아. 그러면 주계열성에서 90년을 보내고 나머지 10년 동안 훅 변한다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머무는 시간이 짧아지면요. 왜? 빨리 써버리니까 수소를. 수소 다 쓰면 이제 다음 단계가 가는 거거든. 맞아? 그 시간이 짧아지는 게 곧 뭐가 된다? 수명이 짧아진다는 거야. 알겠어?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똑같은 나중에 우리가 결국에 하려는 게 뭐라 했어요? HR도라고 그랬지, 그지? HR도에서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가 주계열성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쪽이 밝아. 밝아. O형 밝아. 온도가 높아. 그럼 광도도 높아. 밝으니까. 어디야? 어이씨, 왜 밝게 얘기 안 했어? 밝기가 밝겠지? 온도가 높으니까 광도는 L은 4파이 R제곱 시그마 T 4승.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절대 등급이 낮게 나타나겠지, 그지? 맞아? 그래서 그네들이 이쪽에 존재한다고. 그럼 이쪽에 존재하는 애들하고 이쪽에 존재하는 애들 비교할 때 그냥 쭉 나와야 된다고. 똑같은 주계열성이라면 이쪽에 왼쪽 위쪽에 있는 애들이 어떻게 된다? 질량이 크고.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표면 온도 높고 내부 온도 높고, 그치? 밝기도 밝고 절대 등급은 낮고 분광형은 O쪽이고요. 그쵸? 색지수 작고요. B-V, 아이씨. B-V가 작고요. 그쵸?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 여기까지가 주계열성이에요. 찍으세요.